자신이 감독한 영화의 주연 배우에게
이런 일이 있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, 참 재밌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.
직접
네.
상을 시상한.
감사합니다. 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큰 의미가 있는 상을 받게 되어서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근데 지금 제가 이 상을 제가 알기로는 이제 감독님들께서 직접 투표를 해주셔서 뽑아주셨다고 알고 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되게 떨리고 막 심장이 쿵쾅거리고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화이라는 작품은 참 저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. 영화인 것 같습니다. 네. 이 자리를 빌어서 장준환 감독님하고 이준동 대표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 더 공부하라는 의미에서 주신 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지켜봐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올해 남자신인연기자상 여진구 씨가 수상을 했습니다. 네. 두 분이서 포즈를 좀 취해주시겠어요? 네. 두 분이서 이렇게 포즈를 취하니까 상을 받는다기보다는 약간 감사패의 느낌이 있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